몸무게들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몸무게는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커피 믹스 사랑은 정말 대단하거든요. 달달한 커피를 좋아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끄는 거죠. 일단 여기서 팁은 여러분, 달달한 음료는 그냥 한 번에 끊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뚝! 줄이기 아니고요. 뚝! 이게 아무래도 설탕 같은 것도 중독이라, 단맛도 중독이라 그냥 뚝! 지금 사실 저는 생각보다 괜찮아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그 외에 이제 제가 먹던 과자, 면, 치킨 이런 것들은 제가 워낙에 이 커피를 끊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았다 보니까 그 나머지들은 사실 지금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. 몸무게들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몸무게는 2003년부터 저와 만나고 있는 제 남편도 몰라요. 제 남편은 아직 제 옷 사이즈도 몰라서 맨날 옷 작은 거 선물해줘서 남편이 선물해준 옷 입은 적 한 번도 없어요. 내가 그렇게 작아 보여. 몸무게를 여러분도 재보시면 이게 1에서 2kg 정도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.
뭐 밥 먹었을 때, 안 먹었을 때, 아침에 쟀을 때, 밤에 쟀을 때, 뭐 화장실 갔다 왔을 때, 뭐 이렇게 이제 몸무게 변동폭이 있는데 저도 1, 2kg씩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근데 그 최저선.
최저선보다는 1kg 빠졌어요. <laughs> 이게 10일에 1kg 빠졌다는 게 그렇게 썩 만족스럽진 않아요. 좀 더 빠졌으면 좋았겠다. 제가 먹는 걸 굉장히 억압적으로 먹었다거나 절식을 심하게 했다거나 풀떼기만 먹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 몸이 그냥 너 잘 먹고 있네, 다이어트 중이지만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냥 먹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먹은 것 치고는 1kg가 빠졌다는 건 좋은 신호다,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. 그런데 좀 밀가루 끊으면 피부가 밀가루가 된다고 하는데 미숫가루? 근데 솔직히 조금 좋아지는 느낌은 들어요. 화면에 나오나요? 그러니까 안 나오면 삼성이 아직 멀었죠. 약간의 공복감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건데, 제가 아이를 낳고 정말 너무 심각하다, 이게 너무 충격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는 모유수유를 사실 지금도 하고 있어요. 지금도 하고 있는데 보유수유를 할 때는 한 500kcal 정도가 더 소모된다 그래요. 그만큼 몸에 에너지가 많이 쓰입니다. 이걸 생성하고 배출하고 또 생성하고 하는 과정이. 근데 그래서 그런 건지 먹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폭발하는 거예요. 밥의 양도 그렇고 제가 정말 대접으로 밥을 먹었거든요. 중간중간에 주전부리처럼 간단간단하게라도 과자나 이런 까잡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지 그날 하루 생활이 가능할 정도여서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 그런 나의 지금 식욕을 좀 이렇게 정상 범위로 낮추는 거. 그러니까 저한테는 지난 몇 개월이 좀 그런 시간이었어요. 다행히 밥을 이제 정상 공기의 절반 정도로 먹어도 아 괜찮다, 배부르다 이런 정도로 돌아와서 다행이고, 지금은 이제 아예 밥을 먹고 간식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공복 상태가 꽤 길어졌어요. 그러니까 저녁을 저희가 한 15시간, 거의 16시간 정도의 공복 시간이 생기죠. 예전에는 되게 괴롭고 고통스러웠는데 지금은 약간 그 빈 느낌을 이거 괜찮네, 속도 편하고 이런 정도로 즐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무난히 10일이 지나가서 참 다행이고 앞으로 유혹이 많겠지만 한번 잘해볼랍니다. <laughs> 또 실패할 수도 있죠. 까꿍! <laughs> 까꿍! 너는 포위됐다. 유전무죄! 무전유죄! 라라라라라라라 자, 응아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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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